아, 네, 밥 먹었습니다. 네. 크레이지님 밥 드셨습니까? 저는 저, 밥 먹고 왔죠. 밥 먹고 이렇게 커피도 이렇게 탁 먹다 왔죠. 아우, 연계 소문이가 또 별풍선 다섯 개, 네 개. 어, thank you. 어, 어, 별풍선 세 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한, 또 별풍선, 어, 하락세, 어? 별풍선 하락세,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별풍선, 어, 두 개. Thank you. 스타 이메일 보냅니다. 예. 언제 남겨주셨나요? 제가 저 좀 이따가 방송 중에 한번 보내도록 할게요. 예. 어, 또 연계 소문이가 별풍선 한 개에 의해 이런 씨팔 개. 아이씨. 아. 연계 소문이가 별풍선 삼백삼십삼억 구요미. 어. 연계 소문이 어디 있노? 어? 해 뽀뽀하면 하러 갈게. 어? 진한 케이아이에스 오. 아! 아! 어, 갑자기 머리가 아파가지고. 방송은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아, 머리 졸라 아프네. 아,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머리가. 아, 내일 방송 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머리야. 방송 못하겠네. 머리 아파가지고. 아, 머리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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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늘 연계 소문이가 오늘 막 그냥 작정했구나, 오늘, 어? 오늘 뭐 장난 아니네. 응? 오늘, 오늘 시작이 오늘 심상치 않아요. 응? 야, 어, 연계 소문이가 또 별풍선 일이오삼 하고 있네요. 어, 좋습니다. 오늘 뭐, 어? 참 아름다운 밤이네요, 여러분들. 응? 우리 연계 소문이 형이 저 사랑하는 거 알지? 그래. 항상 저, 어? 넌 최고야. 내 맘속에 베스트야. <laughs> 음. 승호 짱짱님 안녕하세요. 예. 아, 그래? 연기 소문이야. 알았어. 아, 예. 개소문이 또 하나 줘야지. 우리 개소문이. 좋아요. 그리고 어제 저 뭐야 울트라 대 아콘 어, 저 투표해주신 분들 킥뷰 삼십 일권 제가 보내놨습니다. 음. 보내놨고, 키보드는 레오폴드 에프씨 칠백오십 알 쓰고 있습니다. 아우, 타요 이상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와, 우리 타요 이상님께서 별풍선 백삼십삼. 아, 오늘 뭐 게임을 뭐 못하게 할, 할 셈인가, 이 양반들. 응? 오늘 뭐 날인가? 오늘, 오늘 내 생일인가? 아닌데. 야, 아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들 오늘 뭐 통이 크시네요, 여러분들. 응? 아, 참. 아, 감사드립니다. 예. 아니, 그럼 타요 이상님은 그러면 타요 버스님인가? 그분 저 팬클럽이시죠? 제가 원래 그분 방송을 보면서, 아, 난 방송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분이 원래 감성 막장 팀플 그, 그 닉이셨거든요. 예전에 진짜 인기 많았습니다. 어, 그분. 근데 아이디를 바꾸셨더라고요. 왜, 왜 바꿨지, 그 아이디를? 김동철님 안녕하세요. 불, 이 불은 안 들어옵니다. 예. 이거는 그냥 반짝반짝거리는 역할만 합니다. 이윤열 선수, 아, 그래요? 오, 우리 이윤열 선수가 또 빨무를 한다. 엄청난 대사건 아닙니까? 빨무라는, 어, 이 전장. 어? 개쩔지. 그래서 게이머 분들도 요새 빨무 많이 합니다. 어, 그만큼 이 빨무가, 어? 그만큼 그 정도 클래스의, 어? 맵이 된 거예요.
아씨. 아. <laughs> 아, 우리 타요 이상님 별풍선 또 백십삼 개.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어, 뭐, 한강은 막, 오늘 뭐, 어? 진짜 무슨 날인가? 오! 백삼십삼. 어, 근데 무슨 의미지, 근데 백삼십삼이? 어. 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아, 나 개모임도 안 하는데, 이제 개돈 타도 되는 거야, 이거? 어? 십삼월 삼일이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어? 재미없는 드립을 치면 숙청이란 것을 모르나? 어? 몸무게? 아우, 그래, 오라니 또 별풍선 백 개. 아, 고맙습니다. 어, 바쁘네, 오늘 내가 오늘. 어? 좀 바쁘네. 근데 이번에 저 불꽃축제 언제 합니까? 부산에. 아까 카페를 갔는데, 그 카페에서 그걸 했더라고. 그 뭐, 그 불꽃이 잘 보이는 그런 장소를 갖다가 뭐 하나 잡아놨더라고. 그래갖고 저, 그 카페에 이제 그 돈 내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원래 근데 그런 데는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치여 죽을 수도 있어요. 뭐 아까 내가 올 때 같이 오면 되지. 왜 그 따로 왔...
부산, 부산에는 국제영화제 하면 사람 많고, 불꽃축제 한다면 또 사람 많고, 그래, 그래요. 어, 솔직히 나는 그 불꽃 그 왜 보는지 모르겠더라. 어. 그 막상 보면은 근데 좀 괜찮아요. 어, 왜냐면, 그, 진짜 불꽃이 날 삼킬 것 같아. 어, 나도 그 보고 싶어 본 건 아니고, 근데 저 의경 근무할 때, 그 사람들 많으니까 이제 의경들이 그 이제 사람들 저, 어? 사고 안 나게끔 이래 막 하는 거 있어요. 혼잡 경비 같은 거. 그거 한다고 저 불꽃 가서 본 적이 있는데, 어, 진짜 그, 어, 멋있긴 멋있어요. 그 아이유 이제 끝났어. 버려요. 버려. 어, 아이유 끝났어. 버려. 어. 에휴. 아이유는 삼촌들을 버렸어. 씨. 어? 삼촌들을 버리고 다른 한 삼촌에게 갔어. 어. 결국 삼촌한테 가는구만. 어. 아우, 씨. 샹. 어? 삼촌, 이 많은 삼촌들을 놔두고 말이야. 삼촌한테 갔어. 어? 한 삼촌한테. 아이, 의리, 의리가 없어. 나 이제 아이유 노래도 안 들을 겁니다. 예. 아우, 씨. 안화 이하님, 예. 그, 헤어진 지가 삼 개월은 됐어요. 예. 넘었어요. 삼 개월. 예. 어? 오. 우리 집 낸시, 어, 반가워. 장기하가 팔십사 년, 아니다. 몇 살 차이더라, 둘이? 둘이 한 아홉 살 차이 좀 나지 않아? 팔십이 년생인가?
장기하가 내보다 내보다 두 살 좋다.
팔십이 년생.
팔 년생.
팔십이 년생. 아, 무슨 뭐 삼촌이랑 만나고 있어, 아이유는. 어? 예전에는 저 은갈치랑 사귀더니, 어? 이상, 이상한 뭐 달이 차오른다, 가자 하는 그 애랑 사귀고 있어, 이제. 뭐 계속 달이 차오른대, 어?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렇게 하는, 저그도 하는 것도 괜찮네. 그냥 풀가스 다 캐고 이렇게 언제 캐 부자 스타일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Hi. 어, 그럼 졸라 말아, 나. 취소해라. 오, 좋아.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일단 꼬라박자. 아, 필요 없다, 이 분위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비켜봐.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 어? 아니, help를 쳐야지. 악! 이러면 뭐야, 그게?
Forces are under attack.
비명 지르는 거야, 뭐야? 어? 악! 좀 귀엽네, 근데. 악!
Forces are under attack.
하이. 하이. 이야. 오, 좋아요. 어, 괜찮아, 이거. 어? 봐, 핵은 한 봐드릴게. 어. 어. 한다. 음. 일꾼도 없을 것 같은데. 다 죽어가지고. 에어쇼. 아. 뭐야, 이 질러 특공대는. 아. 재수없네.
건방진. 돈이 근데 이만이야, 이만. 아. 어, 울트라 뭐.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는 그냥 두드려 맞는 게 일상이구만. 어? 오, 오, 오! 선생님, 있으면 일단 말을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건물 차라, 건물 차라. 그거 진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빵꾸풍.
울트라 먹기? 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럴커가 많네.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하템, 와우, 큰 활약했네. 어, 좋아. 덕분에 이겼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 나가. 나갈 때까지 할, 갈 거야. 꺼져, 빨리. 어? 뭘 그만 와. 니 나갈 때까지 계속 보낼 건데. 어? 장난쳐? 그러니까 나가라고 애청자니까. 어? 뭘 봐주, 뭘 봐주긴 뭘 봐줍니까 또. 안 되는 소리. 생각해보니까, 아니, 애청자라는 애가 저 뭐야, 견제를 오네. 이씨.
The hive cluster is
어, 뭐야, 어. 어쩐지 럴커가 밑으로 내려가더라고. 어? 죽여라, 이씨. 아이고, 잘 먹을게요. 대게, 대게 철이 언제지? 어?
Forces are under attack.
우와! 아, 이것들 은근히 빡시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나 귀찮게 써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quire more Vespene ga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안 나가나? 어? 아, 이렇게 재수가 없지, 얘는. 미친 자식, 졸라 돌아다니네.
아, 추격자도 아니고 이거 무슨, 씨, 어? 뭘 업로드야, 어? 아이, 던져버릴라.